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블리스의 인화라고 하고요. 리드 보컬과 귀여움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블리스의 맏언니를 맡고 있는 메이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블리스의 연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블리스의 로아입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희 구십사 년생.
저희 둘이 이렇게 동갑.
구십사 년생.
네.
구십오 년생인데 빠른이어가지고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이렇게 셋이 친구고 이제 저만 네.
아, 언니.
언니. 네.
언니 같아 보여요.
아, 네.
아니야, 제일 어려 보여, 제일 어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지내왔는지랑 그런 것들을 먹을 거를 천, 천천히 먹으면서.
감사합니다.
네.
짠! 반갑습니다.
음, 맛있다. 어, 입으로 말하면 민망한데 미인 대회를 나갔다 왔었는데
예쁘죠, 저희 언니?
미스 인터콘티넨탈.
네, 그게 이제 나름 세계적인 대회예요.
어.
그거 나가게 되면서 또 발판을 좀 넓혀지고 연기도 하다가 모델도 하다 보니까 홍록기 선배님과 이제 일 년간 일을 같이 했었는데 운 좋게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저희 대표님을 소개를 시켜주신 거죠. 머리도 잘려봤고요. 많이 맞기도 해봤고 그래서 고등학교 때 너무너무 하고 싶어서 에스엠 기획사도 막 이렇게 앞에 막 두리번거리고 그때 제일 생각나는 게 소녀시대 선배님 앞에서 춤추던 게 기억이 나요. 그때 당시에 관광버스로 타고 다녔었는데 그 앞에 달려가서 너무 팬이다 하면서 춤을 췄죠.
어.
그 앞에서 <laughs> 무반주.
진짜 아프세요?
멤버들 중에 춤 제일 잘 춰?
네.
에이스죠.
에이스입니다. 저희 춤 선생님. 난, 난 쿵쿵 계속 앞, 앞으로 쳐주는 바운스가 있어야 돼. 타, 타, 타.
이제 학원에서 저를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오디션을 보게 해주셨는데 그 오디션이 이제 방송 안무팀 오디션이었어요.
어떤 친구들 뒤에서 췄어?
어... 아 근데 이거 말하면 <laughs>
완전 유명한 분들
진짜 지금 다
너무 흑역사가 많아서 사실 영상이 좀 두렵긴 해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선배님인데 이효리 선배님 뒤에서.
음. 성시경 선배님.
음.
네.
콘서트 막 같이 돌아다니고 막.
여주인공 웹드라마
여주인공.
아, 그거.
최근에.
야! 우리의 여주.
뭐 연기 전공해서 연기도 좀 배우고 했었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잘 촬영했었어요.
랩 좀 해.
랩 좀 합니다. 랩 좀 합니다.
해봐.
My text black, you got a black card that sex additional bag is up.
아,
체키 체키.
이거 트로트 아닌가요, 언니?
친구들의 모습들을 다양하게 좀 보여주고 싶은 뭔지 알죠?
네, 저 그런 거 좋아요. 숨김없는.
아니 왜, 왜 눈치를 보지? <laughs>